정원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작은 정원입니다. 어, 저희가 지난번에 만들었던 판나코타 혹시 기억하시나요? 어, 그동안 올렸던 영상 중에 반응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어, 제 주변 지인분들께서도 제게 판나코타에 대해서 물어보시려고 연락도 주시고 또 질문도 많이 하셨거든요. 칭찬도 해주시고 크게 관심 가져주시니까 정말 뿌듯하면서 이 한 분 한 분께 너무나 감사하더라고요. 어, 이런 감사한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아, 선물을 한번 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선물하기에 딱 좋은 컵 디저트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만들어 보았던 이 기본적인 판나코타를 응용해서 만들어 볼 수 있는 일종의 판나코타 고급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작은 정원과 함께 시작해 볼까요? 먼저 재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배웠었던 이제 판나코타인데요. 우유와 생크림과 설탕과 바닐라빈을 넣어서 끓이고, 예, 그리고 판 젤라틴을 넣어둔 건데요. 어, 지금 과일 퓨레랑 섞을 거기 때문에 젤라틴은 한 장이나 두 장 정도 더 추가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망고 퓨레, 그리고 이거는 새롭게 만든 라즈베리 퓨레인데요. 이 라즈베리 냉동을 사용했고요. 이 냉동 라즈베리 양에 반 정도의 설탕을 넣고 레몬즙이나 리큐르를 살짝 넣어서 하루 정도 재워둔 겁니다. 어, 이대로 사용하셔도 되고, 어, 갈아가지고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말차가루고요. 그리고, 어, 컵 디저트를 만들 거기 때문에 유리컵을 준비해 봤고요. 선물하기에 좋은 이 잼병도 준비해 보았습니다. 네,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판나코타 고급편이기 때문에 좀 선물하기에 예쁘게 삼 단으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래서 기본 판나코타에다가 라즈베리 퓨레를 넣어서 일 단, 그리고 예, 또 판나코타에 말차가루를 넣어서 이 단, 그리고 또 삼 단으로 망고 퓨레를 넣어가지고 삼 단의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먼저 라즈베리 퓨레를 어, 따뜻한 상태일 때 섞어주도록 할게요. 판나코타 양의 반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 상태로 살짝 식힌 다음에, 어, 이 컵과 병에 넣어보도록 할게요. 네, 기본 베이스에다가 말차 가루를 좀 녹여서 같이 해볼 건데요. 따뜻한 상태에서 예, 넣어주시고요. 한 백 그램에, 어, 판나코타 백 그램에 말차 한 오 그램 정도를 섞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식힌 다음에 어, 부어보도록 할게요. 네, 충분히 식혀주시고 부어주세요. 네, 이 상태로 냉장고에서 두세 시간 정도 또 굳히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만들었던 망고 퓨레를 섞어보도록 할게요. 네, 따뜻한 상태에서 섞여줬다가 충분히 식힌 다음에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단 부어줄게요. 네, 망고 퓨레를 넣은 것까지 삼 단으로 만들어서 굳힌 다음에 어, 이대로도 충분히 어, 맛있게 드실 수 있지만 어, 조금 더 예쁘게 어, 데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꽃잎이나 과육으로 데코를 활용하시면 되고요. 망고를 좀 올려보도록 할게요. 네, 완성되었습니다. 네, 이대로 끝나시기 너무 아쉬우시죠? 그래서 제가 어, 과일 퓨레를 이용한 과일 젤리도 팁으로 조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난 시간에 같이 만들어 봤었던 자몽 퓨레와 똑같은 방식으로 이 오렌지 젤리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자몽 퓨레를 먼저 이렇게, 어, 살짝 따뜻한 상태, 약간 끓인 상태에서 판 젤라틴을 두 장 정도 넣으시고요. 이렇게 일 단으로 같은 방식으로 굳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우유 푸딩을 위에 올려주셔가지고 컵 디저트로도 활용해도 되고요. 이거는 똑같은 방식으로 오렌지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오렌지 퓨레를 먼저 굳히고 또 이 단으로 우유 푸딩을 올려가지고 판나코타를 올려서 굳혀서 만든 겁니다.
네, 오렌지 젤리는 오렌지, 어, 밑둥을 이렇게 살짝 잘라주시고요. 네, 그리고 자른 상태에서 뚜껑을 잘라주셔야 돼요. 잘못하면, 어, 이렇게 삐뚤리게 잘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예, 바닥에 둔 상태로 예, 똑바르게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예, 자를 때 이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나중에 파낼 때 구멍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 이렇게 이 꼭지 위쪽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단면이 이렇게 나오게끔 잘라주시면 돼요. 속을 파내도록 할게요. 파낼 때 너무 빡빡 파내시면은 구멍이 날 수 있으니까 네, 조심해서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어, 이거를 나중에 굳히실 때 오렌지가 흔들리면 예쁘게 굳혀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틀을 이용해서 고정을 시켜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미리 만들어 놓은 오렌지 퓨레를 좀 부어줄 건데요. 착즙을 하신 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제가 올려드렸던 자몽 퓨레와 같은 방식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네, 어, 굳혀서 만든 오렌지 젤리를 한번 예, 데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접시에 올려서 꽃과 함께 장식해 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통째로 만든 오렌지는 시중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 나무 밑둥을 이용해서 한번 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식탁 위에 아름답고 달콤한 꽃 한 송이가 피어난 것 같네요. 이렇게 맛있고 예쁜 디저트는 나누어 먹는 게 제맛이죠. 정원지기 여러분도 이 감사함을 전하고 싶은 사람에게 기분 좋은 선물을 해보면 어떨까요? 지금까지 작은 정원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음, 달콤하다.